어, 네. 어, 살짝만 뒤로 부탁드리겠습니다.
셔누님 벽에 붙어서 서주세요.
네. 어, 여기 하우스포토입니다. 여기 볼게요. 아, 네, 좋아요.
정면 봐주세요.
예, 손 한 번만 흔들어주세요.
하우스 영상도 한번 봐주세요.
셔누 씨 이제 오른쪽부터 시선을 골고루 쫙 한번 해주세요. 여기 사십오 도도요. 여기 여기.
왼쪽 봐주세요.
손 내리고요.
셔누 씨 하트 한번 해주세요. 시선 골고루요.
셔누 씨 여기 사십오 도도. 예.
한 번만 하세요.
셔누 씨 볼콕 할까요? 볼콕? 볼콕 해주세요. 볼콕. 네.
너무 크게 말하면 안 돼.